노란색 무. <laughs> 조용팔 푸라닭 퀵리뷰 시작합니다.
퀵 리뷰.
고급스러운 포장지, 이것이 블랙 알리오입니다. 이 치킨 위에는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마늘이 뿌려져 있습니다. 고추마요 소스, 노란색 무 향은 간장치킨 향이 조금 납니다. 마늘 향은 생각보다 강하지 않습니다. 간장치킨과 흡사한 맛이고요. 마늘 맛 많이 나지 않습니다. 고추 마요 치킨, 할라피뇨와 소스가 함께 있습니다. 할라피뇨 향이 강하게 납니다. 양념치킨의 맛과 비슷합니다. 매콤달콤합니다. 엄청 맵지 않아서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맛입니다. 총평! 멋진 디자인의 포장, 만 칠천구백 원 합리적인 가격입니다. 향과 맛이 특별하진 않아서 이 맛을 찾기 위해 힘들게 고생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주변에 푸라닭 매장이 있거나 먹을 기회가 있다면 한 번쯤은 먹어봐도 괜찮은 그런 맛입니다. 어떻게 두 분 드셔보실래요?